안녕하세요. 졸리네 헤어살롱의 졸리입니다. 오늘은 머리 묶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머리 묶는 방법 중에서도 밑에 쪽에, 이 밑에 쪽 위치에 머리 묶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볼 거예요. 전에 영상에서 한번 다룬 부분이기도 한데요. 별거 아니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 들어있어서 다시 한번, 머리를 아래쪽에 묶을 때에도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먼저 첫째는 묶을 위치. 묶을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머리 묶은 다음에 목과 뜨지 않게끔 최대한 숱이 많아 보이게 묶는 그런 방법이고요. 세 번째는 뒤통수가 예쁘게 묶여졌는지, 멀리서 봤을 때 두상의 실루엣이 예쁘게 보이는지, 그거 세 가지 포인트만 잡고 가도록 할게요. 먼저 머리 묶는 위치는 원래 미의 기준은 코랑 귀, 코랑 귀를 연결한 그 일직선 쪽에 튀어나와 있어야 예쁘게 보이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도. 그런데 보통 생각보다 귀가 그렇게 라인에서 봤을 때 딱 가운데에 있어요. 귀가 좀 뒤에 있을 것 같지만 그 정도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뒤에 두상을 많이 튀어나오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뒤를 좀 납작하게 보이는 것보다는 앞뒤로 이렇게 좀 나와 보이는 게, 보통 동양인들보다는 좀 서양인들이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앞뒤 짱구 이렇게 보여야 더 예쁘게 보일 수가 있어요. 너무 길어서 납작해 보이고 이렇게 좀 뒤가 플랫하게 보이는 것보다 위에가 너무 높다는 게 아니라 좀 앞뒤로 이렇게 넓어 보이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동안으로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묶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앞뒤로 넓게 보이려면 그 부분이 튀어나오게 묶으려면 너무 높이 묶거나 그 위치에 묶으면 안 돼요. 좀 더 아래, 이렇게 머리를 잡아봤을 때도 좀 목 쪽에 많이 밑으로 묶어야 나중에 그 위에를 튀어나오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 묶을 거면 확실하게 아래 묶는 게 중요해요. 먼저 손을 크게 벌리고 이 늘 자주 쓰는 고무줄, 이 고무줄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전 이걸 하는데요. 애초에 끼고 손으로 빗질을 하세요. 그래야 따로 찾아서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고, 이 상태에서 모양 흐트러지지 않게 잘 묶을 수가 있어요. 손을 크게 벌려서 전에 영상에 설명한 것처럼 잔머리가 있다면 억지로 이쪽으로 좀 보내줘도 되고요. 살짝 비벼서 밑을 향해서 묶을 거기 때문에 굉장히 밑으로 이렇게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손을 내리셔야 돼요. 손을 크게 벌려서 밑으로, 크게 벌려서 밑으로 하고, 여기서 중요한 게 귀를 가려야 되는지 아니면 보여야 되는지. 귀 너무 이렇게 드러나는 거 싫은데 그럼 좀 가리고 해볼까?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귀를 가리게 하고 묶으면 나중에 여기 튀어나오게 돼요. 여기만. 그러면 뭔가 여기가 좀 이렇게 봤을 때 이상하게 이렇게 답답하게 가린 것 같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귀가 보이게 묶고 나중에 손가락으로 빼면 돼요.
그래서 어떤 거든지 머리를 묶을 때는 좀 타이트하게 묶고 나중에 볼륨감 주고 싶은데 이렇게 손으로 빼면 되니까 처음부터 크게 묶지 마세요. 그러면 괜히 두상이 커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귀 쪽으로 귀 다 빼서 촌스럽게 보일 수 있지만 처음에는 밑으로, 밑에, 정말 목 밑에다가 하나, 둘, 저는 계속 영상에서 다뤘지만 반만, 반만 해서 셋, 이렇게 한번 빼주면 훨씬 더 숱이 많아 보일 수 있죠. 이렇게 목에다가 해줘요. 근데 또 중요한 게 묶고 나서 보면 이런 데 잔머리가 너무 없어도 좀 어색하고 너무 많아도 그래요. 그래서 약간 이런 데는 좀 문대주면서 몇 가닥씩 빼주는 게 좀 더 예쁘게 보여요. 나중에 마무리해서도 해줘도 되지만 목 라인이 내가 어떻게 보여야 더 예쁜 목인지를 일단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머리 묶은 다음에 이렇게 묶고 나서 이제 위치가 정확하게 귀 밑이구나 이걸 확인했으면 이제 두 번째 밑에 여기를 두 가닥으로 이렇게 잡아서 여기 목이랑 이 사이가 좀 떠 있잖아요. 떠 있는 것보다 약간 머리가 이렇게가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묶인 것처럼 보여야 좀 더 풍성하고 위에를 살리는 데 도움을 주거든요. 그래서 밑에를 두 가닥으로 나눠 잡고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턱 쪽으로 이렇게만 딱 해주면 딱 머리가 붙었죠. 일단 목에 붙고 숱이 더 많아 보이고 머리가 이렇게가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묶이게 돼요. 이렇게 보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머리가 일단 여기서 딱 뒷목이 안착이 되게끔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납작해 보이는 부분, 여기 딱 납작한데 귀 라인이 튀어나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귀 라인 튀어나와야 되는 이 부분을 손으로 빼주시면 되는데, 그냥 빼면 여기가 또 흔들릴 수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잡아주고 손으로 잡아주고 이 라인 쪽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얘는 이렇게 목에다가 밀어주면서 오른손이 빼주게, 오른손이 빼주게, 이렇게. 그래야 귀 라인 있는 그쪽에 일자로 되어 있는 쪽에 머리가 튀어나올 수 있게 보이죠. 또 이게 머리가 튀어나왔지만 두상이 여기가 나와 보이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번 해주고 손을 이렇게 크게 잡아서 이런 느낌으로 빼줘도 돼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잡고 이게 헐거워지면 이것도 다시 한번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반복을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어때요? 좀 많이 튀어나와 보이나요? 이렇게 양쪽 옆을 다 맞춰놓고 이렇게 보면 머리가 전체적으로 중요한 게 이렇게 커질 필요가 없거든요. 이렇게 머리가 커지면 그냥 머리가 커 보여요. 그래서 좀 예쁘게 보이려면, 두상 예쁘게 보이려면 이마에서 약간 이렇게 가고 여기 top 부분에 튀어나왔다가 약간 밑으로 내려가는 느낌이 들면서 여기서 좀 원을 그리게, 이마에서 top 일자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여기 동그랗게 원이 되게, 이런 느낌으로 이 실루엣을 잡아주는 게 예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더 나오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느낌에 따라서 좀 더 내추럴하게 하고 싶으면 여기를 더 나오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나서 양쪽이 다 이렇게 됐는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귀에 귀 약간 너무 드러난 거 싫었어, 좀 가릴래 라고 생각하면 좀 가리고, 이런 잔머리도 살짝씩 나오게 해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잔머리 같은 거 좀 더 빼도 돼요. 빼는 거는 이렇게 나중에 빼셔도 돼요. 타이트하게 묶어도 나쁘지 않고, 좀 이렇게 귀 라인 조금만 가리면서 귀 라인 이렇게 약간 귀에 다 가리는 게 아니라 반만 이렇게 걸치게. 처음에 불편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거 이렇게 해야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가려지게 해주고, 이쪽에도 살짝 보이지만 귀 끝은 보이지만 이렇게 중간에 약간 가려지는 머리가 있게끔 이렇게 해주고, 뒤에 보면 너무 또 자연스럽게 보이죠. 뒤에가 동그랗게 동그랗게 양쪽이 다 보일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 더 나오게 하고 싶어, 난 진짜 내추럴하게 할래 라고 생각하면 더 여기를 나오게 하면서 내려주세요. 나오게 하면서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이런 데 좀 자연스럽게 빼주면, 비비면서 빼주고 비벼주고 비비면서 이렇게 빼주는 느낌으로, 또 귀를 가려서 더 내추럴하게 더 밑으로 묶은 것처럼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빼는 것도 이 나중에 그러면 좀 더 뭔가 머리가 내추럴한 느낌으로 보이죠. 귀가 이렇게 가려지니까. 가려져도 여기가 또 똑같이 더 나오게 해야 돼요. 가려지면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보이시죠? 귀가 드러나면 좀 더 앳돼 보이고 발랄해 보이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려주는 느낌으로 하면 좀 여성스러워요. 이제 고데기로 응용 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데는 일단 턱선 라인 그대로 들어가서 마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살짝 한 바퀴 이렇게. 그래야 이렇게 떨어져요. 턱선 라인 그대로 사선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그래야 이런 느낌. 여기도 마찬가지로 있으면 이렇게 빼서 턱선 라인 사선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그래야 이 방향이 되는 거예요. 누구나 하고 싶어하는 그 턱선 라인 방향, 이 방향이 되고, 또 앞머리 빼놓을 수 없겠죠? 살짝 하나만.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좀 그렇고요. 하나 여기 하나만 더 할게요.
이렇게 이 정도만 해도 돼요. 너무 웨이브 많지 않게 할 거니까 이렇게 하고, 묶은 데는 원래 묶은 데 위에 여기 튀어나왔잖아요. 묶은 데 위아래가 튀어나와 있는 게 입체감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 밑에 여기도 같이 이렇게 나와 보이게 해주면 훨씬 예뻐요. 동그랗게 여기가 동그랗게 동그랗게 잡아주고 식히는 거 다 아시죠 이제? 그러면 옆에서 봐도 여기가 좀 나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이렇게 입체감 있게 보일 수가 있어요. 머리 묶는 거 정말 쉽죠? 이 세 가지 팁만 알고 있으면 그냥 머리 묶는다기보다 이 더 디테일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기 그냥 이렇게 푸르기 심심하면 잡아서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해서 이 사이를 이렇게 묶은 머리로 해주셔도 돼요. 가운데 이렇게 묶어주고 위아래 잡아당기고, 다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잡아당겨서 좀 튀어나와 보이게. 이걸 이제 응용을 하면 이렇게 머리를 하고 머리 그냥 접어서 꼬아서 이렇게 묶으면 이런 느낌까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해 보이고 그냥 자연스럽게 목 밑에서 나오는 그런 내추럴 머리 할 수 있죠. 그럴 땐 이런 옷이 아니라 좀 더 여성스러운 옷 입고 이런 느낌으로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